안녕하세요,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어, 지금 한 여섯 시 다 돼가는데 오늘 좀 구독자분들이랑 좀 많이 상담도 하고 또 구독자분들 오시고 해가지고 영상 촬영이 늦습니다. 어, 제 뒤에 있는 일단 살수차 하나 소개드렸는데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새 걸로 만들었습니다. 이 차량 같은 경우 이천십사 년식이고요. 그리고 주행거리가 삼십삼만 킬로미터, 그 탱크 용량은 칠천 리터입니다. 잘 아시겠지만 오 톤 차는 처음에 출고할 때부터 승인된 용량이 있어요. 그래서 이 차량 같은 칠천 리터로 승인이 됐기 때문에 탱크 칠천 리터에서 만들었고요. 한국 오텍에서 <clears throat> 스테인리스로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두께는 사 티 정도라고 보시면 되겠고, 뒤에까지 다 도색을 했고 캡도 마찬가지 도색했습니다. 그리고 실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직 실내 클리닝은 안 했고요. 실내 클리닝 작업하고, 어우 너무 추운데 후방 카메라 탱크 같은 경우는 제가 운전해 보니까 뒤쪽을 볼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뒤쪽에다가 후방 카메라까지 장착해서 상품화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혹시 오 톤 살수차 필요하신 분들 요거 보시면 되겠고, 아 그리고 이 차량의 또 장점이라고 할 수 있으면은 요소수 들어가기 딱 마지막 이백칠십 마력 엔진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소수에 대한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고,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사 등급 차량이 아닙니다. 즉 매년 십이월에서 삼월까지 시행되는 노후 경유차 과태료 대상차가 아니기 때문에 영업하시는데 하등에 문제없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한샘트럭에서 또 뒤에 있는 살수차 하나 만들었기 때문에 영상을 찍고 있고요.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상단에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전반적으로 아직 상품화 미비된 부분이 있지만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사진을 찍다가 영상을 찍고 있고요. 문을 좀 열어놨습니다. 한국 오텍에서 만들었고 뒤쪽에 탱크는 스테인리스 칠천 리터로 해서 사 티로 해서 만들었습니다. 앞쪽에는 고압 라인, 예, 고압 쏠 수 있게끔 다 준비를 했고요. 뒤쪽에는 자연과 고압 둘 다입니다. 여기 보시면 <clears throat> 뭐 도색을 했기 때문에 어떤 건 잘 느낌 모르겠지만 살수하시는 분 알 거예요. 어, 프레임도 크게 부식된 부분 없죠. 이렇게 해서 좀 멀리서 와이드를 보여드리고 이렇게 되어 있고, 뒤쪽에는 하단에 먼지 같은 거 좀 죽이라고 자연살수 되어 있고, 이쪽에도 예, 고압으로 쭉 넓게 펴지게끔 만들어 놨습니다. 그리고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? 이쪽에 이렇게 동 되어 있고, 그냥 바로 현장 투입 되게끔 제가 좀 준비를 해봤고요. 말씀드린 대로 용량은 칠천 리터, 최대 칠천 리터까지 적재됩니다. 그리고 모든 배관이나 이런 거는 스테인리스로 만들었기 때문에 급수차로도 활용이 가능하죠. 참고하시면 되겠고, 뒤에 물 빨아들이는 양수기, 고압으로 쏠 수 있는 해청 다 신품입니다. 그리고 각종 이런 솔밸브로 해가지고 간단하게 실내에서 리모코, 리모트 컨트롤으로 뭐 레버를 올리면 고압으로도 쏘고 자연으로 쏘고 할 수 있게끔 만들었으니까 기본이죠 뭐. 살수 만들면 당연히 이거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기본에만 충실했습니다. 그래서 어, 너무 추워서 말이 꼬이는데, 예, 타이어도 좋고, 그래서 혹시 오 톤 살수차 아직은 미비합니다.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. 깜짝 놀랄 거예요. 예, 지저분하죠?
실내 클리닝하고 모니터가 있어가지고 모니터를 활용해가지고 후방 카메라 달 겁니다. 요 레바로 쉽게 작동할 수 있고요. 주행거리는 삼십삼만 육천이십사 킬로미터입니다. 그래서 요소수가 들어가기 직전에 메가트럭 오 톤 살수차 칠천 리터 필요하신 분들은 상단의 최 대표한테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